지금도 더운데 앞으로 더 더워집니다. 주 후반에는 서울에도 폭염특보가 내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. 내일도 서울 삼십이 도, 대구가 삼십육 도까지 치솟는 등 오늘만큼 덥겠습니다. 오늘은 곳곳에 소나기가 쏟아지면서 열기를 잠시나마 식혀줬는데요. 내일은 소나기 예보도 없이 종일 맑은 하늘에서 뙤약볕이 내리쬐겠습니다. 자외선 지수도 어느 지역 할 것 없이 보시는 것처럼 전국에서 가장 높은 단계까지 오르겠습니다. 해안을 중심으로는 내일 아침에 안개가 짙게 끼겠고 또 종일 바람이 강하게 불 것으로 보입니다. 교통안전과 시설물 관리에 신경 써야겠습니다. 오늘 밤 사이에도 더위가 잠을 방해하겠는데요. 내일 아침 기온 서울 이십오 도, 대전, 전주 이십사 도, 대구 이십육 도, 강릉 이십팔 도 등으로 곳곳에서 열대야가 나타나겠습니다. 낮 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더 높겠습니다. 서울 기온은 삼십이 도까지 오르겠고요. 대전 삼십사 도, 전주 삼십오 도, 대구 삼십육 도로 예상됩니다. 당분간 맑은 가운데 주 후반으로 갈수록 더위의 기세가 더 강해지겠습니다. 이렇다 할 비 예보는 없지만 이따금씩 소나기 가능성이 있으니까요. 대비해서 우산 챙기는 게 좋겠습니다. 날씨 정보였습니다.